어, 누군데? 진영이, 진영이가 끊겼습니다. 끊겼어?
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재훈이 형, 재훈이 형.
하나, 둘, 셋! 아우, 그만.
글러브 하나 보고 던져 그냥.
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육 번 타자 우익수.
절대 절대 절대.
한화의 요청으로 삼 루 아웃을 기분 성공을 실시하겠습니다.
머리 위로 박수 짝짝짝짝짝짝짝.
약속의 하나의 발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열정으로, 우리들의 함성으로 승리하리라 한화이글스.
네, 안녕하십니까. 좀 다양한 운동들을 많이 하는 것 같고, 뭐 예를 들어서 방망이 연습을 하면 물론 그 로테이션 하면서 방망이 치는 것도 있지만 저희는 뭐 작전 훈련도 많이 하고 아이피치라고 해가지고 저희 기계 실내에서 하는 게 있는데 그런 것도 하고, 그리고 코치님들께서 이제 공 던져주시면은 그렇게 좀 감각적인 운동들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다 그런 연습들을 통해서 좀 잘 된다 싶어서 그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어, 뭐 개인적으로 뭐 결과를 떠나서 연습을 열심히 했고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좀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, 첫 번째 타석에 그렇게, 그렇게 치고 두 번째 타석에도 뭔가 저한테 깔릴 것 같길래 아, 오늘 좀 나한테 기운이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, 대기 타석에서부터 좀 잘 맞추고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 타격 코치님도 그렇고 감독님께서도 그렇고 당겨서 강한 타구를 칠 줄 알아야 투수가 더 부담스러울 거고 제 가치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조언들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사실 이 군 내려가면서부터 그리고 내려가기 전부터도 항상 그런 연습을 많이 하고 있었고 그런 방향으로 좀 하려고 준비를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
해야 되는 거죠.
뭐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일부러 좀 예를 들어서 방향성 같은 거를 조금 더 좀 과감하게 포인트도 좀 더 앞에서 좀 강하게 치는 연습을 많이 했고, 타구가 좌익수 쪽으로 가든 우익수 쪽으로 가든 중견수 쪽으로 가든 좀 강한 타구를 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물론 개인적인 아쉬움도 당연히 있지만 일단 작년보다도 저희 팀 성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도 기회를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준비하다 보면 또 기회가 오고 또 기회를 잡으려고 항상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팀 성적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. 포스트 시즌도 있고 저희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에 좀 웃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항상 가득 채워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얼마 남지 않은 홈 경기 다 이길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 다 최선을 다하고 저도 좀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인사 한번 할까요?
안녕하십니까. 아니, 저는 오 회 이후에 나가니까 잘 몰랐는데, 그러니까 계속 안에서 티비로만 봐도 불펜 자주 바뀌고, 그래서 올라가기 전에 아, 오늘은 진짜 집중 안 하면은 한번 크게 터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흐름도 좀 약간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좀 평소보다 더 많이 긴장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구 회 이제 이상규 선수랑 딱 둘만 있었죠, 나올 때.
네. 산음이 형도 참 갑자기 왔어요. 그 연장 대기해야 돼서 오 회 나왔는데도 불펜이 절반 이상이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좀 썰렁하기도 했죠. 이게 불펜이 좀 평소보다 없다 보니까.
아니요, 저는 웬만하면 얘기 안 했어요.
따로 하지 않아요?
왜냐면 저도 선발할 때 또 오히려 선배들 얘기를 들어서 조금 더 많이 긴장했었어가지고 자기만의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얘기 안 했어요. 제일 많이 긴장했던 것 같아요.
음,
토할 것 같기도 했었고 약간 속 울렁거리고 그러더라고요. 좀.
구속도 되게 잘 나왔고
오늘 마운드에서 계속 입모양으로 계속 힘 빼, 힘 빼, 힘 빼자, 힘 빼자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볼이 들어가도 괜찮아, 한 번 더 하면 돼, 한 번 더 하면 돼 계속 이렇게 한 저 혼자만 들리게 계속 얘기를 했어요. 계속.
송성문 선수 타구도 좀 잘 맞았는데 힘이 있어도 그래도 좀 범타가 된 것 같았거든요.
솔직히 그건 좀 운도 따른 것 같아요. 솔직히 그 타구만 봤을 때는 더 멀리 가도 이상하지 않을 타구였는데 많이 운이 좀 따라준 것 같아요.
그럼 미래의 배터리를 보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
뭐 두산 때도 그때도 다 괜찮았고 근데 그때 이제 케이브 선수한테 슬라이더 맞았던 게 제 사인이어서 사실 그때부터 인성도 괜찮다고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재훈 선배님, 재원 선배님도 항상 잘 이끌어 주시니까 어, 인서 형도 잘 이끌어 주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올라왔어요 오늘.
좀 친한가요? 대화를 많이 하나요, 평소에?
그쵸, 인서 형, 인서 형이 저랑 이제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고 하니까 동주 형이랑 약간 비슷한 성격인 것 같아요.
한 살 차이.
근데 약간 아이? 아이인 동주 형?
아, 근데 이거 반창고는 뭐예요?
약간 그런 느낌? 아, 이게 여드름 패치가 없어가지고 여드름 패치를 우주가 항상 잘 들고 다녀서 우주한테 한번 빌리려 했는데 오늘 선발이었어가지고 말을 안 하고 이제 경기 도중에 나가기 전에 이제 여드름 패치 없어서 <laughs> 밴드를 붙였어요.
아, 말을 못했구나.
선발인데 항상 많이 배려해줘야죠, 우주.
처음에 지어지기 전에 왔던 사람으로서.
올 때마다 계속 좋은 것 같아요. 팬분들도 항상 많이 자리 꽉 채워주시고 하니까 또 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매진 신기록도 많이 할 수 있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열 경기 조금 남았는데 이제 항상 원정이나 홈이나 가리지 않고 항상 야구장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남은 경기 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고 더 열심히 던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